곡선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기울기가 m인 접선을 두 개 그었을 때 두 접점을 피큐라 하자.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두 점 피큐의 x좌표의 합은 이이다. 자, 했을 때 우리 P점을 A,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라 두고 Q점을 B, B 세제곱 마이너스 삼 비 제곱 플러스 이 비 이렇게 둡시다. 두게 됐을 때 기울기가 m인 접선을 두 개 그은 거잖아요. 그죠? 그, 그 접점이 이제 피큐니까 F prime 이때 A가 되겠고 이때 피에스의 접선의 기울기. 자, 이때는 F prime B가 되겠죠. 큐에스는. 자, 동시에 이것 좀 더 다 M이죠. M에 해당되죠. M에 해당되고 어, 이렇게 됐을 때, 자, 이걸 보면은 뭐라고 해석할 수 있냐면은, 자, F prime X를 했을 때 M이 된다 소리잖아요. 그럴 때에 이때에 두 근이 A하고 B가 되는 겁니까? 이렇게 설명이 가능하죠. 뭐 예를 들면 F prime A는 M, 또 F prime B는 M 이렇게 되니까 어, 이 식의 두 근이 에이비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식은 보면은 F prime X 같은 경우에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하고는 m이 같은 거고, m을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m은 영이 되죠. 이때 두 근이 에이비니까 a 플러스 b는 삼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어, 이가 되잖아요. 어, 또 두 근의 곱을 하게 된다면 만약에는 삼분의 이 마이너스 m이 되는 거죠. 피큐의 x좌표의 합은 그 a 플러스 b잖아요. 그죠? a 플러스 b를 말하는 거고 이것은 이가 되잖아요. 이렇게. 기역 맞습니다. 자, 니은 보게 되면은 니은은 여기에서 봤을 때 판별식을 보면은 사분의 d는 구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m이 되는데 이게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져야 되니까 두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육, 삼 플러스 삼 엠이 영보다 크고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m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네요. 니은 맞습니다. 디귿 두 접선 사이의 거리와 피큐가 같아지는 실수 m이 존재한다. 자, 일단은 뭐 양수니까 최고차가, 최고차 계수가, 자, 이렇게 그려졌다 했을 때, 자, 이렇게 되면 기울기 같은 두 접선 잘 됐죠? 이럴 때 이 기울기는 m이라 하면은, 자, 이 점을 P라 하고 이 점을 Q라 했을 때, 자, 이 피큐하고 두 점 사이 거리는 이걸 말하죠. 이거와 같아지는 실수 m이 존재한다는 걸 이제 밝혀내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 존재한다면은 이 피큐 같은 경우에는 피큐는 이 접선과 어떻게 되죠? 존재한다면 접선과 당연히 수직이 돼야 되죠. 맞죠? 이때 접선의 기울기는 m이잖아. 그럼 직선 피큐의 기울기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m분의 일이 돼야 되겠네. 피큐 기울기는. 그렇죠? 자, 그럼 피큐의 기울기는 두 점이 지금 이거잖아요. 이걸 두기 때문에 이때 직선 피큐의 기울기인 마이너스 m분의 일은 b 마이너스 a분의, 자, 뺍시다. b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 이름을 적고, 그다음 마이너스 삼 비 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될 거고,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겠죠. 자, 는, 자, 이거 인수분해 되죠. b 마이너스 a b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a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은 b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될 거니까 b 플러스 a b 마이너스 a 되고, 그럼 여기는 이로 묶으면은 b 마이너스 a가 됩니다.
분모는 b 마이너스 a고, 그리고 서로 다르기 때문에 b하고 a는 얘는 영이 안 되죠. 영이 안 되니까 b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a 이게 아니고 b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a 이렇게 약분 처리하고 나면은 는 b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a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삼. 자, 이거 그대로 둡시다. 이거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플러스 이죠. 고, 자, 이제 이래 됐네. 자, 이래 됐는데 이거 a 플러스 b는 이인 거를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 이것도 요거 있죠. 요걸 또 변형을 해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a 플러스 b의 제곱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 에이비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에이비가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삼 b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되고는, 자, a 플러스 b가 이니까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에이비, 그 다음에 여기 이를 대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가 되고 는 사라지죠. 이렇게 사라지고, 어 그러면은 바로 그냥 m분의 일 이렇게 적읍시다. m분의 일은 에이비 이렇게 적으면 되죠. 이렇게 적으면 되죠. 이렇게. 아, 근데 우리 구해놓은 것도 있었죠. 에이비는 뭡니까? 저거죠. 에이비는 삼분의 이 마이너스 m이 되죠. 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되니까 삼은 이엠 마이너스 m 제곱이 되고, 좌변을 이항하면은 m 제곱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삼은 영이 됩니다. 자, 이거 판별식을 쓰게 되면은 사분의 d는 반의 제곱 일 마이너스 삼이 됐어요. 영보다 작으니까 m이 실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허수잖아요. 그죠? 그럼 허근에 해당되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 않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디귿은 안 되겠네. 그러므로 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